펜타곤. 자, 이남성. 자, 잘 빼줬고요. 자, 스텝 백 유희선.
아, 이거구만.
시간 누를 거 없고 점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보면 되겠네.
네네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이남성. 자, 유희선.
엔지니어로서 데뷔.
네. 자, 이남성 드라이빙. 자, 다시 잘 줬고요.
야, 너 떠들어봐. 나 이거 집중할게.
네.
처음 해보는 거니까.
자,
새로운 시스템 도입으로 어려움을 좀 겪고 있습니다.
네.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 <laughs> 그냥 하던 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자, 이남성. 다시 나와야죠. 잘 줬고요.
Illegal defense죠?
네, 스크린 파울인 것 같고요.
스크린 파울. Illegal defense가 아니라
정세혁의 무빙 스크린 나왔습니다.
네, 뭐 illegal은 맞겠죠? Illegal이 뭐 그런 뜻 아닌가요? 자, 영어는 짧은데.
illegal.
네. 자, 무명상사. 자, 밀려나오면 안 되죠.
컨트롤을 무명상사에서 했어요.
네, 한승만 선수.
이남성 수비 좋았고요.
네, 그쵸.
이남성이 살이 좀 쪘네요.
네, 이남성.
천안 가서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안정을 찾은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 이제 됐나요?
그러면 아니 학교가 돼서 천안으로 간 거예요.
아, 됐어요? 아, 학교가 돼서 천안으로 간 건가요?
예.
또 집도 천안이라는 소리 들었는데.
이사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가정생활 해야죠.
네. 아, 결혼했나요?
결혼은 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요.
네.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친한 형이거든요. 옛날에 같은 팀에 있었던 형인데, 플래닛 B에 있었을 때,
어느 팀? 대영이도 플래닛에 있었어요?
진짜 어렸을 때 있었습니다. 20대 초반 때, 예, 이남성 선수 못할 때. <laughs> 저 선수가 대학 가서 들었거든요, 사실. 예, 저 선수가 20대 초중반 때 농구 잘 못했어요. 예.
PB 김동현 선수가 에이스 겠네요.
네, 그때 오인성 형이랑 같이 뛸 때, 예, 아주 옛날이죠.
예. 오인성, 인성이랑 동현이.
<laughs> 예.
한승만 3점.
한승만 3점. 일단 무명이 첫 스타트 끊었고요.
네.
무명이 항상 이런 식으로 이기더라고요. 자.
그 무명상사는
아, 잘 뺐어요.
네. 야, 이남성! 악마야, 악마, 이남성도. 약간 그 업그레이드된 김경민 선수라고 봐야 되나요? 스타일이 좀 약간 흡사하거든요.
김경민.
예. 근데 더 영리하고 매치 보면 좀 악마, 예, 더 악마 같고 그러거든요. 네.
한 20, 한 30명 보겠죠. 자, 포스트 볼 들어갔고요.
무명상사는 김성문 미들이 아니라
김성문. 밀었어요. 예, 정결인가요?
정결.
예.
예. 예대 피버스 출신이죠.
네. 아, 6명 왔는데 벌써부터 이런 파울 많이 하면 어떡해.
자, 벌써 타임입니다.
<laughs> 자, 6명 왔는데.
자, 무명상사 타임아웃.
네. 타임 너무 이르지 않나요? 숨이 차서 불렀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네. 이제 광고. 이제. <laughs> 자, 광고 보시죠.
광고 어디 눌러야 돼?
자.
이겁니다.
요거 누르고 이거 줄이고 에이
네. 자, 합니다. 자, 그거 키고, 네.
이거 켜야지. 이게 안 돼?
네, 됐네요. 네.
방송사고 여러 번 났다 지금.
그럼 저희 목소리가 안 들어가는 거죠, 지금.
그죠? 마이크 썼으니까.
껐으니까.
예.
예. 이 씹새끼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저기 김성현이가 슛 쏴야 되는데 패스가 안 날라오니까 타임 부른 거야. 자기가 대장이거든.
네. 자, 다시 중계화면으로.
1번.
<laughs> 힘들죠?
아니 재밌어요. 괜찮아요.
네.
아, 체계가 좋네요.
네, 체계가요. 처음에 첫 경기 때 이거 마이크 몰라가지고 컴퓨터를 3번 껐다 켰어요. 그리고 아, 형님 맞다 이거다 이랬죠 제가.
요거
예, 그래서 저 죽이려고 그러더라고요. 자,
아니, 배너
좁아요, 좁아요.
크기 좀 줄일 수 있나요?
네, 네, 좀 줄여줘요.
줄일 수 있던데?
야, 유희선. 자, 유희선 옛날 창욱 때부터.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예. 자,
화면에 지금 어떻게 나가는 거야? 잠시만요.
배너를 이걸 클릭해야 돼. 이 밑에 거를.
이 엄마를 클릭해서 이렇게
그렇지. 됐죠? 됐나요?
얘를 조금만 키울까?
아니.
됐어.
됐다.
네, 자.
약간 그걸 찾았던 거야.
뭐 됐나요? 뭐 됐겠죠? 자, 채팅도 중요하니까 이거를 좀 왼쪽으로. 네, 이걸, 예. 형님 스마트 하시네요. 저보다. <laughs> 네. <laughs> 저보다. 예, 놀리는 게 아니고 저보다. 네, 자.
그래서
네, 네. 자, 목소리만 나가면 되니까요. 자, 유희선.
유희선 선수가 선출이죠?
네, 프로 선출이죠. 아니, 근데 프로 선출답게 잘해요. 지금 슈팅이.
SK 프로 선수.
네. 자, 달아야죠. 정지. 오, 스텝을 왜 저렇게 가져가요?
그렇죠? 예.
왜 저렇게 가져갔을까요?
유로 스텝을 할
<laughs> 네, 저거 동유럽 스텝인가요? 자, 터키 스텝.
터키 스텝이죠.
자, 갑자기 터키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요. 자, 네, 이스탄불.
이스탄불 스텝.
아니, 그냥 직진 빼면 되지.
유럽 바다.
저 용병을 하나요, 저. <laughs> 자, 저는 차별화가 있습니다. 제 해설은. 자, 네, 자, 미들.
리바운드 좋습니다.
예. 20대 최고 짐승 김기석. 자, 짐승인가요? 침대에서 짐승인가요? 자, 어디서 짐승이죠? 네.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 자,
아, 김기석 선수요?
예, 침대에서 짐승인가요? 맞아요.
운동 능력이 어마어마해요.
네. 이야, 저 선수
무명상사는 저슛이 들어가야 돼요.
예, 저 은근 잘 들어가요. 아닌 것 같거든요. 예, 저 좀 약간 타짜 기질이 있어가지고, 예.
약간 밀어 던지는데
근데 저것밖에 없다는 게 함정이긴 한데, 근데 저게 진짜 상당히 정확합니다. 저도 한 두 대 맞아보고 기억이 나거든요.
자, 유희선.
자, 저를 볼 돌다 유희선 터프샷 아닌가요? 오, 잘 들어갔어요. 제가 봤을 때는 NDR이 뭐 충남의 넘버원이라고 하는데 펜타곤이 더 위인 것 같아요, 냉정히. <laughs> 네, 아니 뭐 자기들이 위라고 하는데 NDR이.
펜타곤이 원래 전통이 있죠. NDR은 이제 신흥팀이고
네, 자,
펜타곤 전통이 강하고
네, 기본적으로 뭐 더블 드리블 많이 한다 이런 거요. <laughs> 자, 네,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예. 네, 전반전까지만 하고, 네, 바로 붙겠습니다. 네. 네, 자. <laughs> 아니, 오해를 하는 게 제가 머리를 안 감은 건 인정하는데 술을 먹진 않았어요, 진짜로.
원래 김기석 선수가 fadeaway 점프가 엄청 좋았어요.
네. Fade away.
네, 몸빵도 안 밀리고
네. 저
예전보다 살이 조금 찐 것 같은데
잘 뺐어요.
24번이 김기석인가요?
23번.
23번?
예전보다 살이 좀 쪘네요.
저 20대로 알고 있는데 고생 많이 했네요.
나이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20대라고 하잖아요. <laughs> 9일로 알고 있어요. 9일로. 29일 거예요. 맞나요? 9일 맞나요? 김기석 선수?
이병희 선수.
이병이.
김기석 베이스라인 돌파 좋았습니다.
예, 이병희 선수,
네.
패스 좋았고.
야, 아직도 펜타곤 뛰고 있네요.
네. 그럼 펜타곤 뛰어야지 <laughs> 이적하나요? 아, 오래됐나요?
아, 일단, 예, 오래됐죠, 저 선수.
아, 진짜요?
예.
저도 한 팀에 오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펜타곤 붙박이 센터였죠.
그죠? 집에 유니폼 너무 많아요, 진짜로. 자, 잘 봤고요. 이거 짤짤이! <laughs> 자, 없네요. 저 짤짤이에요. 예.
점수 안 올렸다.
예, 점수.
5대
9대 5죠. 네. 자.
파울 많은데?
아니, 그래도 한번 도전할 법한 거 아니었나요?
2초, 2초에
2초니까 그 정도면 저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싸움 붙이는 거죠. 이제 얻어 걸려라, 사실. 예.
뿌린 사람은 모르고.
예. 자, 이남석, 이남석, 이남석!
넘어가.
9대5로 펜타곤이 4점 앞선 가운데 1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